2019년 9월 26일 저녁 8시 40분입니다. 이제 막 방오제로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신곡 연옥편 제2곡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미 태양은 지평선에 다다르니 그 좌우선의 둘레는 제일 높은 꼭대기로 예루살렘을 내려덮고 있었다. 태양과 마주보며 돌고 있는 밤은 낮을 압도했을 때 제 손에서 떨어뜨리는 천칭과 더불어 갠지스 강으로부터 나왔다. 그리하여 내가 있었던 그 자리에 아름다운 여명의 하얗고 불그레한 뺨은 점점 나이들어 주황빛으로 되어갔다. 우리는 마음속으로 제 갈 길을 가지만 몸뚱이는 머물러 있는 사람과 같이 아직도 바닷가에 남아있었다. 자, 보라. 마치 아침이 가까이 접근할 때 화성이 자욱한 안개를 뚫고 붉은 빛을 태양이 서쪽에 나직이 비추는 것처럼 다시 한번 보았으면 하는 한 줄기 빛이 내 앞에 나타났는데 바다를 거쳐 빠르게 오는 모습이 날아다니는 그 어떤 것이라 해도 그에 비할 수 없었다. 안내자에게 질문을 하기 위해 눈을 그로부터 거둬들이는 바로 그 순간 그것은 더더욱 찬란해 보였다. 이어서 그 양쪽에 무어라 말할 수 없는 하얗고 하얀 것이 하나 나타났는데 그와 더불어 또 다른 것이 아래로부터 차차 나왔다. 처음 하얀 것이 날개로 나타날 때까지 나의 스승께서는 아무 말도 없다가 그 뱃사공을 알아보게 되자 이내 소리를 높였다. 무릎을 꿇어라, 꿇어. 하느님의 천사시다. 손을 모으려무나. 지금부터 너는 참된 사자들을 볼 것이다. 보라, 그는 인간의 재주를 혐오해서 이토록 멀고 먼 두 언덕 사이에서 날개 외에 노나 돛대에는 미련을 두지 않는구나. 보라, 그가 날개를 하늘 높이 세우며 짐승의 터럭처럼 변하지 않을 영원한 깃털로 바람을 끌어당기고 있으마. 그런 다음에 그 성스런 새가 우리를 향해 가까이 올수록 더욱 빛나 보였기에 가까이서는 눈이 견딜 수 없어 나는 시선을 아래로 떨구었다. 날렵하고 가뿐한 배를 타고 그가 해안에 이르니 어떠한 물도 그를 집어삼키지 못했다. 공울에 하늘나라의 그 뱃사공이 서 있었는데 제 몸체에 축복이 새겨진 듯 보였고 100이 넘는 영혼들이 그 안에 앉아 있었다. 그들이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를 그 시편의 다음 구절과 더불어 모두가 한 소리로 노래 불렀다. 그들을 향해 그가 성스런 성호를 그으니 그들 모두가 물가로 뛰어내렸는데 이에 그는 올 때와 같이 빠른 걸음으로 가버렸다.
거기 남았던 무리는 그 자리에 낯설게 서 있었는데 새로운 광경을 보는 사람처럼 주위를 두루두루 살펴보고 있었다. 빗나감 없는 화살로 마가를 하는 하늘 복판으로부터 쫓아낸 태양이 구석구석에 햇볕을 내쏘고 있을 무렵 새로운 무리가 우리를 향해 이마를 쳐들고 말하길, 그대들이 안다면 산으로 오르는 길을 가르쳐 주오. 그러자 베르길루스가 대답하길, 너희가 믿기로 우리가 이 장소를 잘 아는 듯 보이나 우리도 너희들과 같은 나그네들이다. 다만 너희들보다 조금 먼저 다른 길을 거쳐왔을 뿐 거칠고 사납던 그 길에 비하면 이제부터의 오르막은 장난과 다름없다. 내가 숨쉬는 것을 보고 아직 살아있음을 눈치챈 그 영혼들은 소스라치게 놀라서 새파랗게 질려 있었다. 마치 올리브 나무를 갖고 있는 사자 주위에 새 소식을 듣고파 모여드는 사람들이 짓밟히는 것을 꺼리지 않듯 운수 좋은 이 영혼들은 모두가 하나같이 예뻐지러 가는 것을 잊고 나의 얼굴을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었다. 그들 가운데 하나가 앞으로 나와 지극한 정을 쏟아 나를 껴안으려 함을 보았는데 나도 그와 같이 하려고 움직였다. 오, 겉모습을 제외하고는 헛된 그림자여. 나는 그 뒤로 내 손을 세 차례나 감았으나 그때마다 내 손은 가슴으로 되돌아왔다. 나는 놀라움으로 얼굴이 홍당무가 되었다. 이에 그 그림자는 웃음을 띠며 뒤로 물러섰고 나는 그를 따라 앞으로 몸을 내밀었다. 그는 나더러 멈추라고 상냥하게 일렀는데 그때 그가 누군지 알았기에 나는 간청해 잠시나마 머물러 함께 얘기하자 했다. 그가 대답했다. 내 살았던 몸으로 그댈 사랑했던 것처럼 흐트러져서도 그댈 사랑하오. 그래, 나는 멈추건만 그댄 왜 가는가요? 내가 말하길, 나의 카셀라여, 나는 지금 있는 곳에 다시금 돌아오기 위해 이 여행을 하고 있는데 그대는 긴긴 세월을 어찌 잃어버렸나요? 그는 나에게 언제나 제 마음에 드는 것을 취하는 그가 여러 차례 나의 이 길을 가로막았으나 잘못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오. 그는 올바른 뜻을 자신의 뜻으로 삼기 때문에 3달 동안은 들어오고 싶어하는 자를 아주 쉽게 받아들였던 것이지요. 그러기에 테베레의 강물이 짭짤해지는 바닷가로 향하고 있던 그 무렵 나도 그에 의해 자유롭게 거둬졌다오. 그가 강 어귀에 날개를 펼친 이유는 아케론으로 내려가지 않는 자는 누구든지 언제나 거기 모이기 때문이라. 이에 나는 나의 모든 소망을 잠잠하게 하던 사랑스러운 노래에 대한 기억과 습성을 새로운 율법이 그대에게서 거둬들이지 않았다면 몸뚱이와 더불어 여기 오느라고 이토록 괴로워진 내 영혼을 다소나마 위로해주는 것을 즐겁게 여겨주길 바라오.
내 마음속에 속삭여주는 사랑하고 그가 곧이어 달콤하게 노래를 시작했는데 그 감미로움이 아직껏 내 속에 울리고 있다. 내 스승과 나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그와 함께 있는 게 그토록 만족스러웠으니 그 외 어느 것도 우리의 마음을 스치지 못하는 듯 우리는 모두 우두커니 그 노래에 정신을 팔고 있었다. 보라, 점잖으신 한 노인이 소리 높여 이 무슨 일이냐 게으른 영혼들아. 이 무슨 게으름이며 어인 일로 서 있느냐. 너희들에게 하느님께서 나타나신 것을 막는 허물을 벗으러 산으로 달려 올라가라. 비둘기 떼가 제 모이를 찾아 모일 때 곡식이나 껍질을 주워 모으면서 버릇된 거만을 보이지 않고 잠잠하다가 그들을 무섭게 하는 어떤 것이 나타나면 갑자기 큰 근심에 사로잡혀 모이를 버리고 가는 것처럼 새로운 저 무리들이 노래를 그치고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사람처럼 절벽을 향해 가는 것을 나 보았는데 우리도 그에 못지않게 빨리 떠났다. 이렇게 해서 연옥편 제2곡 낭독을 마쳤습니다. 연옥편에 와서는 그렇게 긴장감을 주는 구절들이 별로 없습니다.